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소음순수술 미세조각 기법 누가 만들었나요? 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수술, microSculpture laser labiaplasty, 약자로 줄여서 MISLA라고 하는 것, 이것은 저희 병원 김앤방여성의원 김진아 원장 제가 10여 년 전에 고안을 한 것으로 특허까지 출원을 해서 상표 등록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술 방식에 대한 명칭조차도 다른 병원에서는 사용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제가 고안한 고유의 수술 방식이며 다른 병원에서 그러한 수술 명칭이나 방식을 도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법에도 위반이 되는 것이므로 잘 신중하게 수술 결정을 하시는 분들은 그러한 점들을 잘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수술 기법이라고 하는 그러한 독특한 수술 방식으로 수술을 해오고 있으며 항상 수술 결과는 매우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 병원하고 차별된 방식으로 레이저로 수술 부위를 미세하게 다듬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고 무봉합 또는 최소봉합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수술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 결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들을 잘 참고하시면 되겠으며 다른 병원에서 그러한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이라고 하는 병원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 병원을 도용한 것이니 그러한 점을 잘 참고를 하셔야 후회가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